집안이 보여. 내 화면 보임? 집안이 뚫려서 보임. 이거 버그 수정할 것 같은데? 지금 앉아있는 게 보여. 내가 멀리서 창문 안에도 집이 뚫려서 보여. 이렇게 보면 보여?
렌더링 그거 하면요.
근데 이게 진짜 사실 그대 나 이것 때문에 본 거였음. 창문에 아, 누가 앉아있는 겨 건물에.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. 거기 있구나. 자, 얘도 나 핵인 줄 알겠다. 위치 옮길 때마다 내가 줌 다 하니까. <laughs> 이 새끼 여기 앉아있어.
님 똑같은 쟤도 님 똑같은 방법 보고 있는 것 같은데.
그런가? 렌더링이 안 되는 게 이게 씨발 말이 안 되네. 얘 2층에 있어.
아, 일단 렌더링 그거.
여기가 렌더링이 안 되는 지역인 것 같아. 와, 이거 개꿀팁이다 이거. 기억해놔야지. 쟤만 잡고 나가고 싶은데 이거 캠프는 못 들어가겠다 이거. 딱 보니까. 어? 너무 사기버그 아니냐 근데? 집 전체가 렌더링이 안 되는 게 말이 되냐? 죽었다.